하나밖에 없는데 빠지면서 차를 걸고 이렇게 되네요. 하나밖에 없죠. 같이 차를 걸어줘야죠. 양차를 다 걸려야죠. 자, 이쪽 차로 먹나요? 저쪽 차로 먹나요? 자, 여기로 잡겠습니다. 아, 외통이네요. 아, 아니다, 아니다. 괜찮네요. 상이 있으니까. 오, 순간적으로 못 봤어요. 자, 기물들이 지금 차가 걸려있죠. 차장은 없죠. 안으로 들어와요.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어, 그럼 제가 이긴 거 아닌가요, 이거? 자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음, 쳐달라고 오겠다는 건가요? 자, 쳐달라고 오네요. 제가 먼저 쳐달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차가 죽었죠? 차가 죽었습니다. 지금 제 차 달라고 막아 뛰어오는 수, 막아 비키는 수, 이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텐데 제가 빠르죠? 자, 상대 초차가 사망했습니다. 지금 마가 비켰을 경우 저는 그냥 먹고 들어갑니다. 자, 대국이 이렇게 끝날 것 같습니다. 살생을 많이 하지 않고, 예, 경기 대국이 종료되는, 자, 차를 취해줍니다. 자, 한 칸 들어섰을 때 어떻게 되나요? 한 칸. 지금 포가 넘어오는 것도 생각해야 되거든요. 궁성이 얕기 때문에. 자, 일단 상장. 상장에 이제 들어갈 수 있죠.
어떻게 반응할까요? 밑으로 궁이 내리면 외통입니다. 네. 이 상황에서도 외통이죠. 지금 끝났죠. 지금 장군에 막을 수밖에 없고 입궁이죠. 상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. 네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하나. 자, 고생하셨습니다.